이야기, 이번에는 유태인의 창업 이야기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태인들의 창업에 대한 이야기가 많지만 이번에는 창업시 자금운용법, 창업투자법, 창업협상법, 상속하는 방법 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라가 없이 살아가는 유대인들은 자신이 모르는 지역에 가서 살아야만 하는 경우가 많았죠. 그래서 쉽게 취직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금이 소진되면 아무것도 믿을 수 없었기 때문에 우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금의 반만 가지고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실패를 하면 다시 남은 자금의 반을 가지고 사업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마저도 실패를 한다면 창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했던 사업과 관련된 직종에 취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인에게 신임을 얻어서 그 가게를 자신이 이어서 하거나 다시 돈을 모아서 창업을 시도하는데 마찬가지로 반 이상을 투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해서 자리를 잡으면 자신과 같은 유대인에게 투자를 해서 새로운 업종에 창업을 하도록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유대인 창업을 통한 길드를 만드는 형태로 발전을 해서 서로 도울 수 있는 집단을 형성해 나아갑니다. 그렇다면 유대인들은 어떤 식으로 창업 투자를 할까요? 우선 자신이 처음부터 자금을 지원해서 창업 투자를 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자신이 먼저 같이 일을 해본 다음 그 중에서 믿을 수 있는 친구에게 투자를 하는데 반드시 머리가 좋고 새로운 형태의 해결 방법을 잘 찾는 친구들에게 투자를 하죠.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자신과 겹치지 않는 업종으로 창업을 권합니다. 그 이유는 자신과 업종이 겹치게 되면 경쟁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실제로 유대인들은 중세부터 창업자를 위한 무이자 대출협회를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망해도 세 번까지는 밀어준다는 점이죠. 확률적으로 창업자들이 일반적으로 성공하는 횟수는 평균 이 점 육 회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의 실패를 겪어보아야만 다음번 세 번째 창업에 성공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한 번 망하면 곧 신용불량자가 되는 한국 창업자에게는 꿈도 꾸기 어려운 일이죠. 그럼에도 유대인들은 이런 대출 제도조차 그리 잘 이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투자를 받기 때문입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유대인 창업가들은 투자받을 확률이 구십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럼 실제로 유대인의 창업 투자 사례를 소개해드리면 페이팔 마피아란 말이 있습니다. 혁신적인 이메일 결제 서비스 페이팔은 창업 초기 유대인 케빈 하츠로부터 투자를 받았으며 그 뒤 빠르게 성장하여 이 년 만에 나스닥 상장에 성공했습니다. 같은 해 이를 눈여겨본 세계 최대의 온라인 쇼핑몰 이베이가 페이팔을 십오억 달러에 인수했죠. 이베이 역시 줄곧 유대인들이 경영해 왔습니다. 페이팔을 만든 유대인들 앨런 머스크, 피터 틸과 맥스 레이브친을 포함한 주요 인사들은 페이팔을 판 뒤에도 끊임없이 다시 창업하고 서로 돕고 투자했습니다. 끈끈한 결속력은 마치 마피아를 닮았다고 해서 이들을 페이팔 마피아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후 페이팔 마피아들이 창업하거나 투자한 기업이 유튜브, 전기자동차 테슬라 모터스, 이천십일 년에 상장한 페이스북 기반 게임회사 징가와 링크드인, 이천십이 년에 상장한 옐프와 마이크로소프트에 인수된 야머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 투자를 하면서 도와서 거대한 기업 집단을 이루는데 성공을 하죠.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창업을 할 때 경쟁을 하지 않는다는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자리를 잡은 분야로 창업하지 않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창업 투자의 경우와도 같습니다. 그래도 일이라는 게 하다 보면 나와 같은 업종을 하는 사람이 존재할 수밖에 없죠. 그런 경우 두 가지 형태로 해결하는데, 첫 번째로 그 업종을 통째로 사버립니다. 즉 경쟁자에서 동업자로 바꿔버리는 거죠. 그 업종의 미래 규모가 크다고 판단이 될 때 내가 규모가 크다면 그 업종을 사버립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금액보다 더 큰 금액을 써서라도 말이죠. 두 번째는 규모가 비슷하다면 동업을 해버리는 형태입니다. 상대방과 경쟁을 해서 손해를 보느니 그 시장에서 나오는 금액을 가지고 나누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 회사를 보면 합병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경우, 상대방을 파산시켜버리거나 아예 포기합니다. 만약 내가 상대방보다 비교 우위에 있다면 가격이 비교이라면 가격으로, 기술이라면 기술로, 그 외 어떤 형태로든 상대방이 무너질 때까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시장을 독점하죠. 근데 상대방이 자신보다 훨씬 더 크고 단단하다면 상대방이 자신의 회사를 팔아버리거나 시장을 포기합니다. 그렇게 해서 경쟁을 피하고 다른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이죠. 제가 재미있게 본 부분은 유대인의 상속에 관한 방법입니다. 우선적으로 여기서도 장자 우선의 법칙이 존재합니다. 장자는 일가를 책임져야 한다는 조건으로 상속을 받습니다. 즉 동생들의 생계를 유지시켜줘야 한다는 조건으로 아버지의 재산과 가업을 물려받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 집안이 통째로 무너지기 때문에 무능력한 장자라든가 도방이나 씀씀이가 헤픈 장자의 경우에는 제외가 된다고 합니다. 고대에서부터 근대에 이르기까지 가업을 이어받는 방식으로 유지가 되었는데 현대에선 상속의 방식이 창업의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그 이유 중 한 가지는 상속세 때문인데요. 대부분의 나라에서 상속세가 워낙에 높다 보니 상속세를 다 내고는 도저히 가업의 규모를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자식들의 사업을 시작하면서 투자를 하는 방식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만약 창업을 해서 성공을 한다면 기존의 가업보다 훨씬 더 큰 형태로 사업을 키울 수도 있으며, 만약 실패하더라도 그 경험을 바탕으로 기존의 가업을 더 잘 키울 수 있기 때문이죠. 누군가 밑에서 일만 배운 것과는 거리가 먼 자신이 직접 창업을 해서 노력을 해서 기업을 키워본 경험이 밑거름이 된 것이죠. 왜 이런 우선적으로 나라가 없기 때문에 믿을 것은 돈밖에 없죠. 이 돈을 잃어버리고 나면 그들은 생존이 불가능해지기 때문에 아주 현실적인 창업의 기술을 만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실적인 창업의 기술도 서로 간의 믿음과 도움이 없어서는 불가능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기원전 육백 년경 나라를 잃고 방랑하는 고난의 역사를 겪었습니다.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자신들만의 공동체를 이뤄 살았죠. 그러면서도 그들의 동질성과 민족혼을 잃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바로 그들의 신앙심과 단결력 덕분이죠.
너희는 모두 한 형제다. 서로 도우라라는 말로 그들은 서로를 철저히 도와 상권을 장악하고 무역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들이 가장 많이 모여 사는 곳에서 늘 경제가 발전했습니다. 역사적으로 상업, 무역과 금융업에서 그랬듯 오늘날 지식산업계에도 그들은 창의력과 단결력으로 시장을 제패하고 있죠. 창업 기술이나 투자 기술, 상속 기술이 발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류의 직업이 기계가 대체하는 시점인 현재는 이러한 유대인의 창업 기술이 반드시 필요해진 것이죠. 유대인의 창업 기술을 현대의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로 유대인의 창업 자금 운용에 있어서 올인하지 않는다는 점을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창업을 할 때 무조건 크게 하려는 경향이 있어 한번 실패하면 다시는 회복하지 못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협상하는 방법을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나보다 센 상대하고 함부로 싸우지 말고 자신만의 시장을 찾아 경쟁하지 않고 상생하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 게, 그게 아니라 무조건 경쟁해서 상대방을 이기려는 습관이 있어서 서로 간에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둘 다 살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세 번째는 투자받는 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만 합니다. 앞에서 유대인 투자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현재 우리나라에도 많은 투자기관들, 특히 국가와 지역 공공기관에서 많은 교육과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대부분 관심을 못 받아서 사람들을 모집하는 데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창업을 하는 데 있어 혼자의 힘으로만 하지 생각하지 말고 넓게 알아보시고 공부하시고 투자받아서 하시면 실패를 하더라도 훨씬 더 쉽게 일어나고 많은 시도를 통해 완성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더 좋은 이야기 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